마법 삭제 하수인 좀 주문 파괴? 모든 하수인 파괴야. 주문 파괴야. 랜덤이야. 역시 하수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야. 랜덤이야. 어. 하수인 삭제 마법 하수인 카드 나타내는 거 맞아? 오케이. 하수인 카드 나타해요. 어. 주문으로 이길 수가 있나요? 근데 그러면은 아이 씨발 얘들 못 믿겠다. 나 그냥 알아볼래. 아 나 이게 발리는 거 너무 싫어. 기다려봐. 도적을 짜서 도적 기본덱 그냥 가져가서 능력 알아보고 바로 나옵시다. 아 자동 완성이 어차피 나올 거랄까. 낚시 당하기 싫기 때문에 기치비 죽음으로 한번 가봅시다. 아 또 나와야 되잖아. 귀찮잖아.
발리라! 그 상대는 리치왕!
등 뒤를
아니 능력 확인해보는 용도야 이거. 먹었으네.
그게 네 댁이냐?
아이
도와달라고 울부짖는 것 같구나.
능력 보고 이걸로 아, 주문 삭제 이덱으로 해도 되거든요.
도적이여, 그림자 속에서 썩 나오거라. 니놈의 속임수는 이제 지겹구나.
주문 삭제 이덱으로 해도 돼요. 늦을 수 있어가지고. 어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 늦을 수 있어, 늦을 수 있어. 야, 뭐냐 이거? 개꿀제 몰칸가요? 그게 아니라 이대로 깰 수 있어 이러면. 어, 움브라다.
한번 가볼까?
어? 아, 무죄인 것 같은데 맞나? 너무 세다. 어?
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.
아니네.
가장 중요한
살면 레전드거든요. 사나? 죽이나? 둘 다 치나? 잠시만요.
이제 어, 걱정하지.
야, 개꿀이야! 개꿀이야! 치던 뭐 지금 필드 쌓여 지금부터.
서두르면 일을 그르친다.
얘 여잔데? 야!
먹거리 많은데 드셔볼 테니까.
<laughs> 동전 가져왔네. 오, 기다려. 안 쳐. 아, 이건 쳐.
버릇없는 녀석.
아, 좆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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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좆됐다! 어, 근데 빛이 났다. 잠시만요. 동전 계속 가져오네. 어?
골렘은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.
가능할 것 같거든요, 이거? 변신할까?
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 없다.
공유할게요. 응.
그래, 네 새로운 힘을 받아들여라.
뭐로 잡겠니? 일, 이 잡아야지. 뭐긴 뭐야.
난 이미 승리했다.
몇이 사, 사인가 오인가? 오죠. 세 개 받고 두 개 못 때리고 동전 먹, 먹. 두 개 쳐야 되니까 한 마리 죽겠고. 안 잡아? 완전 개꿀 카드 아니냐 이거? 아니 씨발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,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.
빠르르 빠까밥. 개꿀, 저는 개꿀 빨기 위해서 두 개 내겠습니다. 한 개 잡고요. 또 이거 동전 가져오는 기계인데 그냥? 어, 무조건 동전인 것 같아요. 상대의 카드 가져오는 거 무조건 동전이네요. 느조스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면 돼요. 두 개 가져오고 일 코짜리. 안 잡네. 안 잡으면 되게 좋지 뭐. 또 두 개 내지 뭐. 이걸 어떠니? 이거 좀 열받을 것 같거든요. 하수인 정리 하나요? 아, 잔냄비 크리스타! 아, 잡았네, 뭐냐? 맹독 있어가지고. 아니, 얘 사기치는 거 봐! 아, 개사기꾼 저거.
어디서 왔대? 잡고 들어보고 결정합시다. 어, 잠시만 줄까? 아, 너무 아깝다. 힐을 좀 할까요? 두 개를 낼까? 드롤 할까? 드롤 안 되겠다. 내줄 수 있긴 있는데
부작용? 어, 걱정하지 마.
힐을 두 번 하고
부작용?
씁시다.
어, 걱정하지 마.
나 저렇게 못 쓰겠네. 다 냅시다. 어. 이 다음에 이거 두 번 하면 되거든요. 어차피 이제 안, 안, 잡, 안 잡을 거예요. 다 번째 때릴 거예요. 어. 판도 판도 하면 돼요.
얼마나 감내해야 하는.
내가 먼저 했네. 하지만 난 판도 판도라고. 그만하라고 개새끼야. 얘는 왜, 왜 계속 잡지? 아, 이 정리충 새끼. 판도 판도 가자.
후회.
가자 판도! 오 뎀인가? 삼 뎀? 얼마 안 되네.
리치 왕을 위하여.
카드가 얼마 없다.
리저스 나오겠지? 판도 어택! 판도 어택! 판도 어택! 판도 어택! 기본 대기 했어요. 개꿀이죠? 아, 너무 세다 이거. 음. 눈보라 쳐면 되게 위험할 것 같은데.
카드가 없어.
바닥에 감자. 아니 씨발. 눈보라 좀 위험해. 눈보라만 아니면 되는데. 아 진짜 씨. 공격수 뭔데?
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.
아 뭐 씨. 뭐. 눈보라 위험했겠지. 오케이!
겨울이 왔다. 근데 너무 춥잖아.
근데 너무 춥잖아.
위하여.
여러분들 도적 무슨 덱으로 깨야 되나요? 도적은 <laughs> 기본 그냥 그 기본 덱으로 깨세요. 예, 블리자드가 해놨거든요. 예, 세 번째 거 기본 덱 세 번째 거 이름 뭔가요? 예, 글로 깨세요. 기본 덱 깨세요. 영능 영능 확인하려고 가져왔는데 개꿀입니다 이거.
있어야만 한다.
어이? 아, 도적 근데 죽기가 없는 사람이 꽤 많을 수가 있어. 도죽기가 이런데 되게 좋거든요. 한지가 발리는 밤이 어둠 속으로 사라졌지. 그녀의 그림자는 모든 것을 본다네. 그녀의 얼음장 같은 칼날을 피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. 얼음장 같은 칼날이면 저 칼 맞으면 조금 차갑나요? 어, 칼 맞으면 뜨겁다고 하던데 옛날에 들어보니까. 어. 차갑나 보네. 저 근데 저기 칼 아닌 것 같은데요? 누가 이거 누가 칼로 봅니까?